는 마시로 뭐야?
맞아. 그 지킬 앤 하이드라는 뮤지컬 아세요? 지킬 앤 하이드 뮤지컬 넘버들 되게 좋은 거 많은데 그 중에서 지킬이었다가 하이드였다가 지킬이었다가 하이드였다가 하는 그 뮤지컬 넘버가 있어.
<clears throat>
Confrontation이라고.
맞아.
어, 그 나오는 노래. 근데 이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이제 유튜브에 자꾸 이렇게 알고리즘에 뜨잖아?
아, 이래가지고 연락 오신 거구나.
그랬는데 아, 알고리즘에 마시로 영상이 뜬 거야. Confrontation. 어, 우리 찌로 영상이 뜬 거야.
제가 그걸 잘 우리 찌로?
그래가지고 홀린 듯이 들어갔다가 이제 너무 <laughs> 너무 귀여워가지고 내가 내가 어 완전 완전 명작이에요.
정말요?
되게 귀여워. 그 그 진짜 그 자신만의 해석을 해가지고 이거를 불렀더라고. 어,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거 말고 라이브로 한 거 봤는데, 어, 그래가지고 내가, 어, 당장 디코에다가 너무 귀엽다고, 미쳤다고, 미쳤다고 이랬지.
아, 애니메이션이 사셔서 잘했는데.
그랬더니, 나도 나중에 불러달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, 내가 하면은, 내가 하면 되게 웃길 것 <laughs> 같은데. 아, 내가 하면 너무 웃길 것 같기는 한데, 내가 다음에 꼭 한번 불러서, 불러서 평가를 부탁하겠다고 했어.
<clears throat> 오,
허츄 버전 Confrontation은 좀 <laughs> 빡셀 것 같은데.
제가 평가하겠습니다. 이게 먼저 불러본 사람으로서 이 강약 조절과 감정 호소가 들어가 있는지.
나는 막, 나는, 나는 그냥 개그물 될 듯?
어, 근데 머리가 새로운 게 나오셨구나.
아니, 근데, 근데, 그, 그 집, 그, 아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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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고양이 너무 귀여워. 그래서 여- 영상 이렇게 자꾸 찾아보다 보니까 계속 나오더라고. 그래서 내가, 아, 나도 이거 나중에 허츄 버전으로 한번 해서 보여주겠다 이랬어.
어, 나도 단발 처음 봐. 잘 어울리신다. 원래 생긴 게 예쁘셔가지고.
응. <laughs>
아니야.
그럼 지옥에서 만날까?
아니야. 아니야!
히히.
I'm drowning, running wild.